원래 친구들, 오늘은 목요일은 아니지만 긴급 왕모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시되자마자 1위 찍고 계속해서 1위 달리고 있는 쿠키워즈라는 게임인데요. 약간 로얄스러운 게임인데 설명 그만하고 설명쇼 바로 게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렇게 약간 양코대전쟁과 팔라독과 클래시 로얄을 살짝 섞어놓은 듯한 그런 게임인데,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코스트를 소비해서 몬스터를 소환을 해가지고 싸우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지금 캐릭터 보면은 밑에 A도 있고 B도 있고 C도 있잖아요. 이게 이제 이 캐릭터의 클래스입니다. 클래스가 높을수록 더욱더 강력한 몬스터이겠죠. 뭔가 상대방이 좀 S급을 소환했는데 지금 저도 지금 S급이 있거든요. 저 친구 잘 싸워주고 이제 또 다른 S급 소환해주고 번개 한번 쏴주자. Good. 야, 정신없구만 이거. 자, 계속 갑시다. 계속. 상대방 저 S급이 좀 세기 때문에 여기다 좀 병력 집중 투하하도록 할게요. 가자. 와, 상대방 S클래스 겁나 세네요. 뭐야. 연장전 돌입. 우리 깨지기 직전입니다. 여기 깨지면은 게임 끝나요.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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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기지 하나 뺏겼다. 오케이, 기지 하나 깨졌고 괜찮아. 와, 정신없는 게임이네요 여러분. 약간 클래시 로얄 했던 거 생각나는데 얘네 저 클래시 로얄 할 때 이거 게임하느라고 말을 못했었거든요. 50초 안에 타워 하나 깨야 돼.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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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자, 계속 계속 당황하지 마시고요. 번개 쏴주시고요. 오케이, good. Hurry up hurry up. 30초. 아, 안돼요 안돼 안돼 안돼. 우리 메인기지 공격받고 있고. 상대방 왜 이렇게 세? 아하, 이거는 네, 졌습니다. 완전 떡 발렸. <laughs> GG요 GG. 와, 나 대전 모드 이번에 처음 졌어요. 자, 지금까지 원래 4연승 달리고 있었는데 이 친구한테 한번 지게 되네. 아, 아깝다. 5연승 실패. 아니, 지금까지 만났던 친구들은 다 허접했는데 이 친구는 왜 이렇게 센지 모르겠네. 여튼 자, 이렇게 하는 게임 쿠키런 캐릭터들이 나오는 쿠키워즈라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 이렇게 사람들끼리 대전하는 모드도 있고요, 스토리를 깨는 모드도 있어요. 지금 보면은 제가 1-9까지 깨놨는데 이 게임이 되게 혜자 게임이라는 걸 제가 느꼈던 게 뭐냐면은, 자, 여기 들어가시면은 짜잔! 자, 이렇게 원정대에 새로 합류한 쿠키들이 있네요. 무료로 체험해보세요 하는데 S급 캐릭터를 그냥 체험할 수 있게 해줍니다. 아, 물론 영구적으로 하는 건 아니고 체험이니까. 그래도 이런 기회 주지 않는 게임은 혹시 수두룩 빽빽한데 이 게임은 이런 체험 유닛을 보여줍니다. S급 한번 써볼까? 바다요정 쿠키. 이번엔 스토리 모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급 바다요정 쿠키와 함께 가보도록 하죠. 지금 스토리가 어떤 스토리냐면요, 상대방 쿠키들이 약간 막 좀비처럼 변한 그런 세계관인 것 같아요. 보니까. 오! 역시 S급이야. 아무래도 대전 모드에서는 좀 빡셌는데 요거는 AI를 상대하는 거다 보니까 좀 쉽네요. 네, 게임이 바로 끝나버렸습니다. 아, 이거는 뭐 더 이상 안 움직여도 끝났네. 오케이, good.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지령을 먼저 파괴하면 되는 건데, 자, 스토리 모드 clear. 레벨업 겁나 많이 하고요. 레벨업 하기가 좀 쉽더라고요, 쿠키들을. 괜찮은 게임인 것 같아요. 자, 이제 다음은 이제 보스 몹입니다. 월드 1의 이제 보스 몹인데, 쿠키 헤드 콜렉터는 강력한 공격력을 갖고 있지만 공중에 있는 상대는 피해를 주지 못합니다. 아하, 그러면은 공중 쿠키를 좀 소환해가지고 저 보스 몹을 집중적으로 노려줘야겠네요.
까보도록 합시다. Here we go! 자, 보스 출연! 딱 저기 봐! 쿠키머리가 둥둥 떠다녀! 모두 조심해! 쿠키헤드 콜렉터다! 아! 이쪽으로 오잖아! 다들 머리 조심해! 머리를 뜯겨 먹히기 전에 먼저 저 녀석을 부숴야 됩니다. 어우, 지금 끔찍하다 지금. 쿠키들의 머리가 지금 잔뜩 들어있어요. 너무 잔인한 것 아니냐? 몸빵 할 수 있는 애들 뒤에다가 좀 올려놓고요. S급 소환하고, 그다음에 원거리 공격. 지금 카드 잘 보시면은 활 모양 돼 있어요. 활 모양이 이제 원거리고요. 이렇게 생긴 반짝반짝하는 게 이제 마법이고, 이건 근접. 근접 몸빵 넣어주고, 자, 공중 유닛으로 우리가 공격을 넣어줘야겠죠? S급 소환합니다. Go! 푸사가마 쿠키인데 이 친구가 이제 비눗방울을 불거든요. 이거 미리 깔아놓으면은 여기 닿는 애들 다 데미지 엄청 크게 받는데 이미 보스가 죽었네. 이럴 수가. 언제 젤리워커들이 이렇게. 어떡하지? 뚫고 갈 수 없을 것 같아. 모두들 이 밑에서 싱그러운 바람이 느껴져요. <laughs> 너무 힘들다. 스토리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스토리가 어떤 스토리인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는 게 훨씬 더 잘 와닿을 것 같아서 더 이상 스토리에 대한 설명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설명 많으면 설명충이야, 그지? 어? 천사맛 쿠키가 나왔는데? 아, 개꿀! 좋아요. 이렇게 해서 월드2 열렸고 천사맛 쿠키가 나왔습니다. 새로 나온 쿠키도 있고 하니까 우리 쿠키들을 한번 보도록 하죠. 네, A급이 나왔어요. 기본 스킬, 하늘을 날아다니며 멀리 있는 적을 공격한다. 특수 스킬은 이렇게 돼 있고, 스킬을 보고 보상을 받으세요? 야, 이거 스킬 보면은 보석 주는 거야? 개꿀인데? 이렇게 그냥 보기만 하면 됩니까? 그러니까 이제 처음 등장할 때 유닛 하나 치유 딱 해주고요. 죽을 때 유닛 하나 치유해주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친구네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 사실 뭐 클래시 로얄 같은 장르의 게임들은 그 캐릭터의 특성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미리 파악할 수 있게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어차피 보석 얻고 싶잖아요. 보석 얻는 겸 스킬도 미리 파악해서 게임의 이해도를 높여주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겠죠. 괜찮은 것 같아. 용감한 쿠키의 스킬은 망치 나가신다네요. 오케이. 별거 아닌 것 같습니다. 오케이. 보석 얻었으니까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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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 보석을 많이 모으시면요, 보석 가지고 뽑기를 하시면 됩니다. 뽑기 들어가 보죠. 뽑기. 자, 이렇게 뿔피리가 두 개가 있는데 여러분 아시죠? 게임 내 돈으로는 좋은 거 잘 안 나오는 거 아시죠? <laughs> 오른쪽에 있는 보석을 써가지고 나오는 게 좀 좋은 게 잘 나올 것 같은데 한 회 소집 무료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이거? 1회 소집 무료. Let's go! 빠빠라빠빠빠빠빠. 색깔 잘 봐야 돼. 아! A급이야. 아, 비스킷 토끼 무리 토끼. 이게 약간 색깔이 계속 바뀌면 좀 더 좋은 친구가 나오는데 이번엔 색깔 안 바뀌고 그냥 첫 번째 빛깔에서 바로 나와버렸죠. 좋지 않아. 우리 보석도 많은데. Here we go! 어차피 내 돈 아니야. 하다 보니까 모여있는걸요? 예, 뽑아봅시다.
어! 어! 뭐 나온다! 뭐 나온다! 에픽 젤리 코굴벌 yes man! 뭐 좋은 건지 안 좋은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에픽 뭔가 화면 효과가 화려했어. 그러면 좋은 거야. 그지? 여튼 이렇게 잔뜩 뽑았는데 그럼 이제 팀 좀 바꿔봐야겠죠. 세팅 좀 바꿔봅시다. 일단은 이 친구 한번 볼까요? 기본 스킬 젤리 코뿔벌 소환돼서 예, 두 개 나왔거든요. 비스킷 토끼무리. 이거는 뭔데? 설마 얘도, 아, 소환되는 게 스킬이다. 아, 특수 스킬은 없고. 나만 뽑기 망해 맨날. <laughs> 나만 망해 맨날. 아, 맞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님들 여기도 유닛 뽑기권 있어. 생각해보니까 맞다. 요거만 뽑아볼까? 좋은 애 또 나올 수도 있잖아. 해보자 한번. 구름과자가 웬 말이야. 구름과자가.
금연 상담전화 1544-9030.
지금 스토리 모드도 있고 대전 모드도 있는데 밑에 보면 이제 스페셜 모드가 열려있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열려있을 거예요. 좀 하다 보면은 고대 던전 있고 뭐 경험의 탑이 있는데 고대 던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 약간 우리는 클래시 로얄 같은 거 생각을 했는데 우리 왜 세븐나이츠나 이런 게임 해보면은 막 요일별로 던전 열리잖아요. 오늘은 이제 모든 던전이 열리는 시간인가 보네. 던전 도전할 수가 있는데 중간 난이도로 한번 도전해볼게요. 근거리 유닛 젤리를 얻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불탄다. 여기 다음에는 애들 받는 거 아니야? 그치, 이거 봐. 아, 초당 데미지 주네, 이거. 짤짤 데미지 들어오잖아. 아, 안 좋은데. 뭐야, 저거는. 아이언맨이야? 뭔 아이언맨이야, 저거. 잠깐만요, 이거 이상한데요? 어허, 야, 왜 이렇게 세? 야, 적들 엄청 센데? 겁나 세! 잠깐만. 제가 중간 난이도도 안 될 정도로 약간 허접한 그런 상황이었나요? 예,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저는 중간 난이도도 안 되는 허접입니다. 깝치지 말고 쉬운 걸로 가죠. <laughs> 쉬운 난이도로 들어갑니다. 쉬운 난이도로 깰 수 있겠지, 솔직히. 가자. 불효과 들어오는 부분을 좀 피해서 병력을 보내야겠어요. 밑으로 보내고 위로 보내주고. 자, 번개 쏴주고요. 바바바바바바방. 좋아. 쿠키들 고고씨. 그리고 우리 딸기맛 쿠키 돌격 갑니다. 딸기맛 쿠키 잘 싸우더라고. 좋아. 자, 마나 좀 모으고요. 자, 번개 바바바바바. 좋아요. 와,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우리도 물량공세 고고싱. 야, 이거, 야, 적들 와, 몰려온다, 몰려온다, 몰려온다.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안 좋은데? 와, 엄청나게 몰려오네. 여기서 번개 한번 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쿠키, 아우, 와, What? Splash damage인가 본데 저 친구? 겁나 강력세요. 근데 어쨌거나 맞긴 맞았습니다. 어떻게든. 시간 얼마 없는데 마냥 시간이 있는 게임이 아니거든요. 가자 가자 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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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바바바바바바. 오케이. 전기 뚫어주고요. 계속 go 계속 go 계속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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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물량 공세 해주고 딸기맛 쿠키 go. 야, 밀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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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다. 어느 정도 밀었다. 자, 번개 준비. 바바바바바바. 그렇지. 계속 계속 go go go. 오케이, 왔다 왔다. 본진 다 왔다. 자, 천사님 와주시고요. 천사강님 만화 생산 2배. 빠바바바바. 그렇지. 전기 완전 잘 들어갔어. Good. 계속 소환해서 들어가. 계속 소환해서. 자, 번개 한번 더 까주고요. 빠바바바바바바. 그렇지. 게임이 끝났구만. 게임이 끝나버렸어. 좋아. 훌륭한 승리였습니다. 야, 쉬운 난이도도 이렇게 <laughs> 간당간당하게 깨는 왕군의 설계력. 이게 다 컨텐츠 재미를 위해서 이렇게 간당간당하게 깨는 거 아니겠습니까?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워즈가 어떤 게임인지 한번 전반적으로 쭉 살펴봤고요. 생각보다 좀 해자한 게임이고, 물론 저는 뽑기 운이 굉장히 안 좋았습니다만 <laughs> 어쨌거나 기회는 좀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 기회를 못 잡았을 뿐이죠. <laughs> 원래 클래시 로얄이나 냥코 대전쟁 하시던 분들 약간 좀 질리셨을 법도 한데, 쿠키워즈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뭐야 이거 친구가 왜 있어? 야, 친구 신청 실화 이거 뭐야? 아무한테도 공개 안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친구 신청 개소름 뭐야? 어떻게 알았지? 이게 바로 그 전설의 민간인 사찰?
이 뭔 개소리야!
여튼 여러분 오늘 쿠키워즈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버튼을 팡팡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번에도 왕군이 쿠키워즈 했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많이 좀 신청을 해주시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신청을 받기 전에 열심히 조금 플레이를 해서 이 쿠키들도 많이 성장시키고 이 대전 모드도 솔직히 왕군이가 브론즈에 머무를 수는 없잖아요. 솔직히 내가 좀 자존심이 있지, 그지? 까오가 있지. 저는 브론즈에 머무를 생각 없으니까 좀 꾸준히 해서 랭크 열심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재밌다면 2편 요청 부탁해요. 그럼 저는 다음번에 여러분들 요청이 있으시 쿠키워즈를 다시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